우리 옆에 분 뒤에 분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어, 뭐 고향 방문 잘 다녀오셨고 또 우리 아, 형제 자매들 또 우리 잘 만나신 줄로 믿습니다. 함께 또 보게 되고 또 그 은혜 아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늘 아, 힘이 되시고 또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 모든 가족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오늘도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벧엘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을 만난 야곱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야곱이 사닥다리의 그 꿈을 꾸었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그 길, 그 길은 결코 가까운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집 브엘세바에서 이제 하란, 하단, 하란까지 가면 어, 약 팔백 킬로미터 이상, 또 어떤 신학자들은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먼 거리를 걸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고달픈 길을 이제 지쳐서 가다가 쓰러져서 이제 잠을 청하는 그 지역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루스라고 하는 옛 이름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브엘세바에서 루스까지는 약 한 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인, 아, 성인 남자가 하루에 걷는 그 길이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지요. 그러니까 야곱은 한 이틀, 삼 일 동안 아, 밤낮 없이 쉬지 않고 걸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지쳐서 쓰러져 돌을 베개 삼아 유숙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사닥다리의 환상을 보여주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사진 네 장을 좀 준비했는데 우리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조금 이제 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어, 여기 약간 이제 누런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 바로, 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루스, 이제 또 성경에 나오는 베델이라고 하는 그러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그 사이에 있는 지역이지요. 우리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 지금 이제, 어, 베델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사실 사막이죠. 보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면 이 베델이라는 지역에 가면 거기 써 있죠. Site of Jacob's Dream이라 그래 그래갖고 이제, 아, 야곱이 꿈꾼 장소, 그렇게 이제 편말이 또 붙여 있다고 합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여기가 이제 벧엘이라는 지역입니다. 우리가 뭐, 어, 뭐 이렇게 거창하고 뭐 좋을 것 같고 그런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그냥 들판입니다. 그리고 바닥에 있는 저 돌, 저 돌 중에 하나를 그냥 베개 삼아서 야곱이 잠을 잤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제 그림을 내려주시고, 자, 우리 다시 본문 속으로 돌아와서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 축복의 말씀은 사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축복과 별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자신을 하나님께서 소개하고 있는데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죠. 그렇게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인도하셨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땅을 너와 그리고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라는 그 약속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그날 밤에 정말 황홀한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잊게 만들 정도로 하나님이 자신을 만나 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그 아픔과 고통과 걱정과 근심이 다 사라지는 강렬한 만남, 그 만남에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약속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과거의 나의 모습이 어찌 되었던, 지금 나의 위치와 배경과 나의 상황이 어찌 되었던 아무것도 그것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 만남이 축복과 미래에 대한 소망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경험하고 날마다 날마다 인도하실 그 주님 앞에 온전히 서서 나의 근심과 걱정 가운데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만나주셔서 그 모든 아픔, 그 모든 문제, 어려움들, 그 환경들이 다 근심 걱정이 아니라 주님께서 미래의 소망이 되시는 그 주님으로 나를 만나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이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십오 절을 보면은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라고 하면서 라반 삼촌 집에 갈 것이지만 다시금 너는 이곳으로 와야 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고 있지요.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허락하고 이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분명히 그와 함께 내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약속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약속을 받고 야곱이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여러분 십육 절을 보십시오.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잠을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십칠 절이요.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여러분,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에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이 할아버지이신 아브라함과 자기의 아버지인 이삭, 그렇게 이 두 분이 예배드리는 곳이 어, 거기, 거기에만 하나님이 계시구나, 거기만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그는 깨닫고 살아갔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황홀한 경험, 하나님을 만나고 사닥다리의 환상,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순간 그의 모든 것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구나. 하나님이 어디서나 나를 찾아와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이시구나. 그래서 어디에나 계신 무소부재하신 그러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내가 그렇게 그냥 하나의 틀을 그냥 만들어 놓고 하나님은 성소 아니면 예배하는 장소, 제단 거기에만 계신 분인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런 분이 아니시구나. 내 꿈에 찾아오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나의 할아버지, 아버지와 함께 하셨던 그분이 또한 약속을 주시며 어디서나 주님을 만날 수 있고 또 주님을 찾고 의지하면 찾아와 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 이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야곱이 만났던 그 주님을 저와 여러분들도 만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어디서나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나를 인도해 주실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곱이요, 얼마나 기뻤습니까? 얼마나 좋았습니까? 설마 이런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날 줄이야. 그는 상상도 못했고 생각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문이 열리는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음성도 들려주시면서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만나실 줄은 나도 몰랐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엄청난 이 축복과 환상이 거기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이 나에게로, 아니 우리 자녀에게, 그 후손에게 임할 것을 또한 말해주고 있지요. 여러분, 거기서 야곱이 받은 느낌, 물론 황홀한 경험이었고 기쁨이었고 만족함 이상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또 한 가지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칠 절 읽었던 것처럼 이에 두려워하여 라는 말이 있죠. 그리고 두 번이나 반복되었죠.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이나 그는 그 두려움을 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가슴 벅찬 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두렵고 경외하는 그러한 사건이라는 것을 그는 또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경이롭고 얼마나 거룩한 분인가, 그것을 그의 이 아, 두렵다라고 하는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경이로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그분 앞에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만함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가 막 여러 가지 그냥 막 고민하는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고 오직 그 하나님, 그 경외함, 그 두려움, 그 주님을 만나 배우는 것에 우리가 낮아지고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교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는 것에서부터 예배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주시는 곳이 바로 그러한 장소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 있고 주님을 만나지만 우리의 머릿속과 우리의 마음속은 그냥 세상에서 이것저것으로 그냥 고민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고, 오늘 예배 끝나면 나가서 뭐 해야지, 또 뭐 어떻게 만나야지, 그냥 약속을 잡고 나아가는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요, 그냥 오로지 이 주일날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나의 생각, 나의 계획, 나의 교만함, 나의 경솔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서 정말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기쁨, 그 만족, 오직 그것만을 생각하는 자들이 그것이 바로 예배자의 모습이고 그것이 바로 예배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과 어떠한 마음으로 주일, 이 주일을 맞이하며 또 교회에 나오는 그 발걸음 속에서 나는 어떠한 예배자로 나아갈 것인가, 오늘 만날 그 주님을 향하여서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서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검증하시고 점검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된 예배자는요, 주님을 만나는 것을 먼저 생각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생각함으로 나의 계획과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어야 됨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면은요, 여러분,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꿈 이후에 그 돌을 가져다가 이제 기둥을 세워나갑니다. 그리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여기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장소로 삼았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였습니까? 벧엘이라 하였다. 여러분, 벧엘, 벳이라는 것은요, 바로 집이라는 뜻입니다. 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벧엘, 하나님의 집. 그래서 오늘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라고 그 뜻을 벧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벧엘이라고 지어나가면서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만났고 내가 여기서 주님을 예배한다. 그래서 여러분, 야곱의 첫 그 사랑, 처음 만난, 하나님을 처음 만난 곳이 바로 이 벧엘이라는 곳입니다. 그동안에는 할아버지, 아버지의 하나님으로만 그가 믿고 살았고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갔지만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이때 처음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곳을 벧엘이라 정하며 하나님, 나의 영적인 고향이 바로 이 벧엘입니다. 주님이 만나주신 이곳, 나의 영적으로 예배드리는 그 시작점이 이 벧엘입니다 라고 그가 예배자로 서게 된 곳이 벧엘이라는 것이죠. 아까도 우리가 사진으로 보았지만 광야의 그 들판, 아무것도 없는 그곳, 그것을 여러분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 붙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만난 그곳, 바로 야곱에게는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 하늘의 문을 본 그 예배의 장소가 되었던 곳이기에 그곳에 돌을 세우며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내가 여기서 주님을 예배한다 하는 그 하나님의 집이 이 벧엘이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예배의 장소는 하나님이 만나주신 그곳, 그곳이 나의 예배의 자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던지 간에 그 주님을 만나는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벧엘의 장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출근하는 그 길 가운데서도, 여러분 직장 가운데서, 일터 사업장 가운데서도, 가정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길을 걸으며 나아갈 때 그곳에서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와 경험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심을 늘 기억하며 내가 하나님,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가 날마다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베델을, 나의 베델을 정하고 나의 영적인 고향, 나의 영적인 예배의 장소를 정하여 하나님 앞에 기념비를 세워나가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연동교회 안에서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놀라운 역사가 이 자리에 우리 성도님들 또한 그 가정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야곱이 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경험 가운데에 주님을 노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루스라는 지역이 베델로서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기의 가장 궁핍하였던 시절, 자기의 가장 가난하였던 시절, 가장 외롭고 쓸쓸하였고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에 주님이 만나주신 그 영적인 고향, 그 베델의 은혜, 그 은혜 가운데에 야곱이 주님 앞에 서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나면요, 그 기쁨과 그 강렬함, 그 은혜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서원을 합니다. 그렇게 서원을 하고 주님 앞에 지킬 것을 약속을 하죠. 그 내용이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 처음에 야곱이 서원하면서 먼저 조건을 얘기하죠. 이십 절에 보니까 뭐라 얘기합니까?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그러면서 자기가 세 가지 서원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약해서 보면 첫 번째로 그가 하나님 앞에 서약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평생 하나님을 철저하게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집을 세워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내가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약속하죠. 여러분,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전체적으로 보면 두 가지로 보이지만 요약해보면 세 가지입니다. 평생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집을 세워서 하나님과 교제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에 내가 감사하며 하나님 모든 것의 공급자가 하나님이심을 내가 고백하는 십의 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지금까지 할아버지, 아버지의 것이 다 자신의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자기가 가지려 하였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에서 형의 뒤꿈치를 잡고 일어나서 결국에 여러분, 그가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얼마나 소유욕이 강한지, 얼마나 이렇게 남의 것보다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교만한 사람임을 처음부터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시고 그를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으로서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것이 먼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다 자신의 것으로만 여기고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나의 것은 다 나의 것, 다른 것이 아니라 나의 것, 오로지 내 것을, 그리고 우리 부모님뿐만 아니라 형제 자매 것들도 욕심내면서 막 내가 가지려 하여 싸운 경험이 여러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야곱은 여기서 주님을 만난 이후, 이 벧엘에서 주님을 만나면서 모든 물질관이 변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관이 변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신앙, 그의 구원, 또한 그의 믿음관, 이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모든 신념이 바뀌게 되었던 것이죠. 옛 것에 대한 욕심을 다 내어버리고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이라 라고 하는 고백이 이 자리에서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공급을 받았기에 십분의 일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 십일조를 드림으로 이 모든 것을 내가 고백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물질이 자기 것이라고 여기면 십일조 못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아는 많은 분들도 제가 지금 사역을 하면서 지금까지 오면서도 직분을 가져도 십일조 드리는 것에 아까워하는 분들이 계신 반면에 그것을 아까워서 드리지도 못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음을 내가 보아왔습니다. 무엇입니까? 물질이 내 거라는 생각을 하면 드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나 된 것이 나 때문이라고 여기면 하나님 앞에 헌신 못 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합니다. 나의 그 마음이 더 강하기 때문에, 나라는 그 인간의 그 소유욕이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주신 인도하심 그것보다는 내 것이라는 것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 혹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그러한 마음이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야곱처럼 벧엘의 하나님을 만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나를 인도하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 하나님, 새삼 깨닫는 것은 나의 건강 또한, 나의 삶 또한, 나의 인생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군요. 하나님이 인도하셨군요. 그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인생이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이렇게 자신의 그 옛 것을 다 내어버리고 자신의 것 소유하고 있는 것, 욕심 다 내려놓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한 믿음의 표본을 이 벧엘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벧엘은 중요한 장소입니다. 벧엘의 예배의 장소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에 야곱과 같은 마음을 가지셔서 벧엘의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주님의 앞에 서원한 같이 우리가 나의 모든 소유, 욕심 다 내려놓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배의 장소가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공동체로 예배드리는 것, 이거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말씀을 드리겠고, 개인적으로 여러분 주님을 어디서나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마음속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도 동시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리지만 내가 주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듣지 아니하는 그러한 죄악이 아니라, 불순종이 아니라 그 말씀을 오늘 야곱처럼 받아들이며 하나님, 내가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찬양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나의 생각, 나의 교만, 그것이 아니라 주님을 예배하는 서원, 헌신, 믿음으로 온전히 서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라는 이 욕심쟁이가, 야곱이라고 하는 이 교만 덩어리가 하나님을 만나 예배의 본이 되었던 것처럼 참된 예배자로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리겠다라고 소원하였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과 감격 속에 우리 모든 연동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고 참된 예배자가 되었고, 또 그 예배자를 통하여 하나님을 감격케 하는 주님의 자녀 사명자가 되기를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